거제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전기풍 의원입니다. 지난달 기획재정부는 2023년 국세 수입에 대한 재추계 결과 올해 예산인 400조 5천억 원 대비 59조 1천억 원이 부족한 341조 4천억 원 수준밖에 되지 않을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국세 수입 감소는 작년 4, 4분기 이후 금년 상반기까지 글로벌 경기 둔화 및 수출 부진 지속으로 기업 영업이익이 대폭 감소하며 법인세 세수가 당초 예상을 크게 하회하는 가운데 부동산 시장 침체로 양도소득세 등 자산시장 관련 세수도 예상했던 수준에 크게 미치지 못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금년 내국세 수입이 예산 대비 약 55조 원 감소함에 따라 내국세에 연동해 정률 지급하는 지방교부세도 23조 원 수준의 감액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각 지방자치단체들은 세출 구조조정과 재정안정화기금 등을 활용하여 민생예산 집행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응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지난달 2023년 세수 재추계 결과 및 재정 대응 방향을 발표하며 세수 감소에 연동하여 줄어드는 지방교부세의 보전은 지자체의 자체 재원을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자체 차원의 대응책 마련에도 한계가 있고 문제는 이러한 현상이 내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커 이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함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위기가 닥치지 않도록 중앙정부와 자치단체가 공동으로 대응해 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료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안전부 자료에 따르면 2023년 현재 경상남도의 각 시군별 여유 재원은 최대 21.8%에서 최소 0.8%까지 다양한 실정입니다. 재정 위기 상황만 본다면 여유 재원이 많은 지자체가 대응을 잘할 수 있는 상황처럼 보이지만 실제 여유 재원이 많다는 것은 거꾸로 세수 증가 시기에 적극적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하지 않은 지자체로 볼 수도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도의 재정뿐만 아니라 시군의 재정 상황까지 면밀히 검토하여 재정적인 위기가 초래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대내외 여건으로 인해 경기 침체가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앞으로 지방세수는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감세 정책 영향은 내년부터 집중적으로 발생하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재원 확보 차원을 넘어 지방재정을 새롭게 구축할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자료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경상남도가 당면한 재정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세입과 세출 두 가지 측면에서 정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먼저 세입 예산 측면입니다. 개별 지자체마다 이미 2024년 기금 활용 방안이 계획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크지만 계획을 전면 수정해서라도 재정 안정화 기금 등을 활용해 새로운 상황에 맞는 재정 투자 계획이 수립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비교적 징수율이 낮은 지방행정제재 부자금의 징수율 제고 방안 마련 등 체납관리 강화 및 추가적 수입 확보 방안 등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예산의 축소에 따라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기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무분별하게 국비 사업을 수행하기보다는 보조율과 효과성 등 검토를 통한 국비 사업의 선택적인 확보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세출 예산 측면입니다. 우선 그간 집행률을 검토해 이월 및 불용이 발생하는 사업의 경우 예산 삭감을 통해 재원의 효율적 운영이 가능하도록 지출 구조를 조정하여 예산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보조사업 정비 및 관리, 공공시설물의 효율적인 운영, 대규모 투자사업의 시기조정, 예산 집행률 제고, 특별회계나 기금의 통폐합 등 다양한 정책이 검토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위기를 극복하는 방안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긴축재정으로 재정위기를 대응할 것이 아니라 위기를 곧 기회로 삼아 지방재정의 낡은 관행을 깨뜨리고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할 기회로 삼는 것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를 위해 경상남도가 중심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